수도권 소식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에 동대문구가 주민들의 시원한 여름나기를 돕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구는 연일 기승을 부리는 폭염에 맞서 쿨링포그와 생수냉장고를 본격 운영하며 주민 건강 지키기에 나섰습니다. 구는 중랑천 제방, 용두근린공원, 답십리 현대시장 등 열한 곳에 쿨링포그를 설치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가동하고 있습니다. 쿨링포그는 기온과 습도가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작동해 주변 기온을 최대 오 도까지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배봉산, 중랑천, 성북천 등 일곱 곳에는 생수 냉장고를 설치해 하루 세 번 시원한 생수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 구민들의 갈증 해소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구는 쿨링포그와 생수냉장고 외에도 무더위 쉼터 운영 등 폭염 대책을 다각적으로 추진해 혹서기 구민들의 안전을 빈틈없이 챙길 계획이며 구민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